자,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날씨는 끝내주고 새로 산 번쩍이는 가죽 재킷을 입고 정말 멋진 카페 앞에 바이크를 세웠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지죠. 아, 역시 내 바이크는 정말 최고야 라는 생각에 어깨가 으쓱해집니다. 그런데 커피 한 잔 기분 좋게 마시고 이제 집에 가려고 바이크에 올라탔는데 아차 싶습니다. 바이크 앞바퀴가 살짝 내리막인 구석진 곳을 향해 있네요. 뒤로 빼야 하는데 이 2kg이 넘는 쇳덩어리가 꿈쩍도 안 합니다. 다리에 힘을 주어보지만 발바닥은 아스팔트 위에서 미끄러지기만 하고 등에서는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하죠. 뒤에서는 차들이 기다리고 있고 카페 창가 사람들은 당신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바이크 고민을 명쾌하게 진단해드리는 바이크 닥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사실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한 번쯤은 식은땀 흘리게 만드는 주제, 바로 오토바이 후진은 도대체 어떻게 하나요? 입니다. 아니, 후진 그거 그냥 다리로 밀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쉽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이크 세계에서 후진은 단순히 뒤로 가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중력과의 싸움이고 내 바이크의 무게중심을 완벽하게 이해해야만 가능한 고도의 기술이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어떤 험난한 주차장에서도 우아하고 세련되게 바이크를 빼낼 수 있는 진정한 라이더로 거듭나게 될 겁니다. 8,000자가 넘는 이 긴 서사 속에 여러분이 몰랐던 후진의 비밀과 꿀팁을 꽉꽉 채워 넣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먼저 근본적인 질문부터 던져볼까요? 왜 대부분의 오토바이에는 자동차처럼 후진 기어가 없을까요? 사실 이건 공학적인 이유와 경제적인 이유가 섞여 있습니다. 자동차는 바퀴가 4개라 무게중심을 잡을 필요가 없지만 바이크는 두 바퀴로 서 있는 기계죠. 여기에 후진 기어박스를 추가하면 무게는 훨씬 무거워지고 구조는 복잡해지며 가격은 천정부지로 솟구칩니다. 무엇보다 엔진의 힘으로 뒤로 가다가 자칫 중심을 잃으면 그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대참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두 다리와 뇌를 이용해 후진을 해야 하는 운명인 거죠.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바이크계의 거함이라고 불리는 혼다의 골드윙이나 BMW의 K600 같은 tourer 모델들, 그리고 무시무시한 덩치를 자랑하는 할리데이비슨의 일부 트라이크 모델들은 후진 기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우리가 생각하는 엔진 기어 방식이 아니라 대부분 셀 모터, 즉 스타트 모터의 힘을 빌려 아주 천천히 뒤로 움직이는 방식입니다. 혹은 전용 전기 모터를 사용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런 금수저 바이크를 타지 않는 우리 대부분의 라이더들에게 후진은 오로지 근력과 요령의 영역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실전 기술 들어갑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기술은 일명 오리걸음, duck walk, duck walk입니다. 바이크에 올라탄 상태에서 두 발로 지면을 밀며 뒤로 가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이 실수를 하십니다. 그냥 다리 힘으로만 밀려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금방 지치고 바닥이 조금이라도 미끄러우면 발이 헛돕니다. 바이크 닥터가 제안하는 첫 번째 비법, 바로 앞 서스펜션의 반동을 이용하라입니다. 여러분, 바이크의 앞 브레이크를 잡고 핸들을 아래로 꾹 눌렀다 떼보세요. 앞 포크가 쑥 들어갔다가 다시 튀어오르죠? 바로 이 튀어오르는 에너지를 후진에 이용하는 겁니다. 브레이크를 잡고 앞을 꾹 누릅니다. 그리고 포크가 다시 올라오는 타이밍에 맞춰 브레이크를 풀면서 다리로 지면을 세욱 미는 거죠. 이렇게 하면 바이크 자체의 탄력 덕분에 훨씬 적은 힘으로도 묵직한 바이크가 뒤로 굴러갑니다. 이걸 리드미컬하게 반복하면 마치 바이크가 뒤로 춤을 추듯 부드럽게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주차장 바닥이 모래가 있거나 젖어 있어서 미끄럽다면 어떻게 할까요? 이때는 바이크 위에서 내리는 게 정답입니다. 바이크 왼쪽에 서서 오른손은 tandem 시트나 차체를 잡고 왼손은 핸들을 잡습니다. 그리고 바이크를 살짝 내 몸 쪽으로 기울여서 내 골반이나 허벅지에 바이크의 무게를 살짝 기댑니다. 이걸 지지점을 만든다고 표현하는데요. 이렇게 하면 바이크가 반대편으로 넘어갈 걱정이 사라집니다. 그 상태에서 뒤를 보며 천천히 걸어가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 시선은 반드시 내가 갈 방향을 멀리 봐야 합니다. 발밑만 보고 있으면 바이크가 어느 쪽으로 기우는지 감을 잡기 어렵거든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 혹시 제꿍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정지 상태에서 바이크를 넘어뜨리는 걸 말하는데 후진하다가 발생하는 제꿍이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핸들 각도 때문입니다. 뒤로 갈 때 핸들을 끝까지 꺾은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콱 잡아버리면 바이크의 무게중심이 순식간에 꺾인 방향으로 쏠려버립니다. 200kg의 무게가 한쪽으로 쏟아지면 천하장사라도 못 버팁니다. 그래서 후진 중에는 핸들을 최대한 직진 방향으로 유지하거나 꺾더라도 아주 조금씩 조절하며 브레이크를 아주 부드럽게 조작해야 합니다. 이제 조금 더 난이도 높은 상황으로 가볼까요? 바로 공포의 내리막 주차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카페 상황처럼 앞바퀴가 내리막을 향하고 있다면 이건 정말 재앙입니다. 이때 무턱대고 뒤로 밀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중력이 당신의 앞길을 막고 있으니까요. 이럴 때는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게 가장 좋지만 혼자라면 바이크의 기어를 1단에 넣어둔 상태를 활용해야 합니다.
응? 후진하는데 왜 기어를 넣어? 라고 의아해 하실 텐데요. 기어가 들어가 있으면 바이크가 앞뒤로 굴러가지 않는 브레이크 역할을 합니다. 클러치를 살짝 잡아서 바이크를 조금씩 뒤로 흘려보내고 너무 빠르다 싶으면 클러치를 놔버려서 엔진 브레이크로 차체를 세우는 거죠. 하지만 이건 내리막을 내려갈 때의 이야기고 내리막에서 거꾸로 올라와야 하는 상황이라면 이야기가 다릅니다. 이때는 정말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이크 닥터가 강조하는 최고의 후진 기술은 사실 기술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바로 후진할 상황을 만들지 않는 주차입니다. 여러분, 바이크를 세울 때는 항상 나갈 때를 생각해야 합니다. 귀찮더라도 처음부터 엉덩이부터 밀어 넣어서 앞바퀴가 탈출 방향을 향하게 주차하세요. 이걸 후진 주차라고 하죠. 바이크는 뒤로 가는 건 힘들어도 앞으로 나가는 건 엔진 힘으로 순식간입니다. 특히 지형이 평탄하지 않다면 무조건 오르막 방향으로 뒷바퀴를 향하게 하세요. 그래야 나중에 출발할 때 중력의 도움을 받아 쉽게 나갈 수 있습니다. 명심하세요. 최고의 라이더는 힘이 센 사람이 아니라 머리를 잘 쓰는 사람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만 알려드리는 숙련자들의 비밀 기술 Side Stand Pivot Turn, Side Stand Pivot Turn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좁은 골목이나 막다른 길에서 바이크를 180도 돌려야 하는데 공간이 없을 때 쓰는 기술이죠. 이건 사이드 스탠드를 축으로 삼아 바이크 전체를 들어 올려 뱅글 돌리는 기술입니다. 성공하면 주변의 모든 시선을 한 몸에 받는 초필살기 같은 모습이죠. 하지만 주의하세요. 이 기술은 여러분의 바이크 사이드 스탠드가 차체의 무게를 온전히 견딜 수 있을 만큼 튼튼해야 합니다. 일부 경량 네이키드나 오프로드 바이크는 가능하지만 무거운 tourer나 크루저는 스탠드가 부러지거나 차체가 휠 수 있습니다. 하는 방법은 간단하지만 위험합니다. 사이드 스탠드를 내리고 앞 브레이크를 꽉 잡은 상태에서 바이크를 내 몸쪽으로 강하게 당겨 뒷바퀴와 앞바퀴를 동시에 띄웁니다. 그리고 스탠드를 중심으로 회전시키는 거죠. 다시 말하지만 이건 정말 충분한 연습과 튼튼한 장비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초보자분들은 눈으로만 구경하세요. 다시 현실적인 이야기로 돌아와서 후진할 때 우리가 놓치기 쉬운 안전장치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바로 사이드 스탠드입니다. 많은 분이 뒤로 밀 때 스탠드를 올리고 작업하시는데 숙달되기 전까지는 스탠드를 내린 채로 후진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뒤로 가다가 바이크가 내 몸 쪽으로 기울어질 때 내려져 있는 스탠드가 일종의 안전지지대 역할을 해주거든요. 물론 스탠드가 바닥에 닿아 소리가 나고 저항이 생기겠지만 바이크가 넘어져서 수백만 원의 수리비가 나가는 것보다는 100배 낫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후진할 때 신발도 정말 중요합니다. 슬리퍼나 샌들을 신고 200kg짜리 바이크를 뒤로 밀 수 있을까요? 절대 안 됩니다. 바닥 지지력이 좋은 라이딩 부츠나 최소한 운동화는 신어야 합니다. 발가락 끝으로만 밀지 말고 발바닥 전체가 지면에 닿게 해서 하체의 힘을 고스란히 차체에 전달해야 합니다. 후진 기술의 핵심을 요약해 드릴게요. 첫째, 서스펜션의 반동을 이용해 리듬감을 가져라. 둘째, 시선은 항상 내가 가고자 하는 뒷방향 멀리를 응시하라. 셋째, 핸들을 직진 상태로 유지하고 브레이크는 아주 세밀하게 조작하라. 넷째, 무엇보다 후진이 필요 없는 주차 위치를 선점하라. 이 네 가지만 기억해도 여러분의 라이딩 라이프는 훨씬 쾌적해질 겁니다. 사실 오토바이를 탄다는 건 단순히 속도를 즐기는 것 이상입니다. 이 육중한 기계를 내 몸처럼 다루고 남들이 보기엔 사소한 후진 하나조차 우아하게 해내는 그 과정 자체가 라이더의 품격을 결정하죠. 좁은 주차장에서 쩔쩔매며 바이크와 씨름하는 모습이 아니라 여유 있게 상황을 판단하고 부드럽게 빠져나가는 당신의 모습, 상상만 해도 멋지지 않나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저희 바이크 닥터 채널을 구독하시면 바이크 자가 정비부터 고급 주행 기술, 그리고 오늘처럼 사소하지만 치명적인 라이딩 꿀팁까지 가장 빠르고 재미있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깊이 있고 유익한 대본을 쓰는데 가장 큰 에너지가 됩니다. 오늘도 안전 운전하시고 도로 위에서 항상 평화가 함께하기를 바이크 닥터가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롭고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